충남 계룡시의 도심에 있는 대형마트에서 큰 불이 나 주민들이 대피하고 도로가 통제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샌드위치 패널로 된 건물의 화재 진압을 위해 군부대 중장비까지 동원됐습니다. 고병권 기자입니다.
고가 사다리차에서 쉴 새 없이 물을 뿌립니다. 중장비까지 동원돼 잔불이 남은 건물을 일일이 부숴가며 불을 끕니다. 계룡시 염사면의 한 대형마트에서 불이 나 종업원 15명과 손님 5명 등 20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터지는 소리가 펑펑 났어요. 그래서 밖에 가보니까 연기가 많이 나더라고요.
큰 불은 1시간 만에 잡혔지만 건물 1, 2층 2130제곱미터와 창고에 보관하던 상품 등을 모두 태워 7억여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화재 현장의 매캐한 연기는 수 킬로미터 밖에서도 보일 정도로 맹렬하게 뿜어져 나왔습니다. 소방차 20대와 군부대 중장비까지 동원되며 일대 왕복 4차로 도로는 전면 차단됐습니다. 특히 불이 난 대형마트는 계룡 시내 도심에 있었지만 진화 작업이 더디게 진행돼 일대 상가에 연기가 들어차는 등 피해가 커졌습니다.
그 철판과 철판 사이에 있는 그 단열재에는 물이 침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중장비를 활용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철거를 하면서.
경찰과 소방당국은 전기 콘센트에서 처음 불꽃이 일기 시작했다는 마트 직원의 말에 따라 전기 합선으로 인한 화재로 보고 잔불 정리와 함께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